안녕하세요, 제이쌤입니다. 어, 옥길점 일 주년 축하드리고요. 일 주년이 십 주년 될 때까지 우리 같이 해요. 함께해요. 축하드려요.
딱 걸렸어. 널 보는 내 눈빛이 무심한 척 잘 숨겨왔었는데 oh yeah. 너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너 때문에 밤새 설레는데 이제는 솔직히 말해 볼래. 걷길만 걷게 해줄게. 네 맘에 쏙 들게 할게. 널 알게 된 순간부터 내 머릿속엔 온통 너뿐이야. 항상 널 웃게 해줄게. 오랫동안 느껴왔어 누구보다 딱 떨어지는 딱딱딱딱 떨어지는 우리. 딱 알겠어. 날 보는 네 눈빛이 혹시 너도 바라고 있던 거야. Ooh, yeah. 나 때문에 잠 못 들지 마. 나 때문에 고민하지도 마. 이제는 너만 바라볼게. Alright. 걷길만 걷게 해줄게. 네 맘에 쏙 들게 할게. 널 알게 된 순간부터 내 머릿속엔 온통 너뿐이야. 항상 널 웃게 해줄게. 오랫동안 느껴왔어 누구보다 딱 떨어지는 딱딱딱딱 떨어지는 우리 우리 yeah. 걷길만 걷게 해줄게.
그 길을 같이 걸을래. 매일 널 설레게 할래. 널 알게 된 순간부터 말하지 못한 아껴왔던 비말 꽃길만 걷게 해줄게. 오랫동안 꿈꿔왔어 누구보다 떨어지는 떨어지는 꽃길 위를 걸어가는 우리.
쑥쌤, 점핑스타 옥길점 일 주년 축하해요. 대박 날 줄 알았어. 내년에 더 잘 되세요. 사랑해요.
옥길점 일 주년 축하해요. 나나나나 대박나세요.
옥길점 일 주년 축하해요. 삼십 년 가자. 파이팅.
네, 축하합니다. 제 동네 다 대박나세요.
축하드립니다.
점핑 할머니 되세요. 같이 가요.
점핑스타 옥길점 화이팅!
화이팅! 일 주년 축하드려요.
옥길점 forever 사랑해요. 축하합니다.
오픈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되었네요. 어, 쑥쌤 열정 덕분에 점핑스타가 이렇게 잘 자리 잡게 된 것 같아요. 일 주년 축하하고 항상 응원합니다. 함께 할게요.
멋진 쑥쌤, 앞으로도 옷길만 걸으세요. 점핑스타 일 주년을 축하합니다.
옥길점 이 주년을 축하해요. 축하드려요. 사랑해요.
점핑스타 옥길점 일 주년 생일 축하해요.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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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 네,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제이쌤입니다. 어, 옥길점 일 주년 축하드리고요. 일 주년이 십 주년 될 때까지 우리 같이 해요. 함께해요. 축하드려요. 뿅!
쌤, 옥길점 일 주년 축하드리고요. 회원님들 쑥쌤이랑 forever 하십시오.
안녕하세요. 점핑스타 옥길점 원장 임지수 점핑쑥입니다.
네, 여러분의 사랑으로 무럭무럭 자라 첫 돌을 맞이했어요. 점핑으로 만난 좋은 사람들과 하루하루 행복하게 운동하고 있답니다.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옥길점 센터 곳곳에서 어, 여러분의 향기와 땀내음이 느껴져요. 늘 열점핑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점핑으로 힐링하시고 점핑으로 더 행복한 마음이었으면 합니다. 점핑스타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. 감사해요. 사랑해요.
점핑스타 일 주년 축하해요.